오늘은 이 밴드를 가지고 하는 수업이고요. 이 밴드를 가지고 하는 강도 있는 원더 프로그램 중에서 암 시리즈랑 레그 시리즈 응용하는 시리즈로 준비를 했습니다. 같이 영상 보시면서 따라해 주시고 시퀀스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노래 틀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우리 facing bar 시리즈로 갈 거라서 얼굴 마주보고 거울 보고 서주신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두 손으로는 밴드를 잡아주실 거예요. 반으로 나눠주신 상태에서 밴드를 잡고 한 걸음 뒤로 오셔서 밴드 가볍게 당겨보실 거예요. 이 정도 괜찮으신가요? 오케이, 좋습니다. 1번 기본 동작은 팔을 당기면서 가실 거고요. 그리고 약간 힙힌지 걸어서 8개 한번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준비, 시작. 하나, 풀고, 둘, 풀고, 셋, 풀고, 넷, 풀고, 다섯, 여섯, 당길 때 등으로 당길게요. 마지막 여덟. 좋습니다. 자, 이제 당겨진 상태에서 무릎 접으면서 8개도 한 번 더 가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풀고, 둘, 풀고, 셋, 풀고, 넷, 풀고, 다섯, 풀고, 여섯, 풀고, 일곱, 여덟. 좋습니다. 이제 heel up 하신 상태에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 코 부분으로 heel up 준비하시고 앉으면서 로우 당겨주실게요. 준비, 둘, 둘, 셋. 네, 갑니다. 하나, 풀고, 둘, 풀고, 셋, 풀고, 넷, 풀고, 다섯, 풀고, 여섯, 풀고, 일곱, 풀고, 여덟, 풀고. 이제 heel down 하신 상태에서 우리 손 살짝 당겨서 힙힌지 유지. 오른발 뒤로 보내주실 거고요. 팔은 계속 당겨주신 상태에서 우리 다리 들어서 아라베스크로 연결할 거예요. 그렇죠, 좋습니다. 골반 살짝 더 낮춰주신 상태에서 엉덩이 측면에 힘 들어오고 있는지 확인. 자, 갈게요. Up, down, 둘, 다운, 셋, 다운, 넷, 다운, 다섯, 다운, 여섯, 다운, 일곱, 다운, 여덟. 자, 이제 펄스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갈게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돌아와서 우리 반대다리 아라베스크로 연결할게요. 준비. 밴드 당겨놓고 팔 바꿔서 왼다리 가지고 옵니다. 상체 숙여주실 거고요. 8개 먼저 천천히. 둘, 둘, 셋, 넷 갈게요. 준비. 시작. Up, down, 둘, 다운, 셋, 다운, 넷, 다운. 왼쪽 골반 살짝 낮춰서 갈게요. 다운, 다섯, 다운, 여섯, 다운, 일곱, 한 번 더, 여덟. 자, 이제 여기서 준비하고 우리 펄스로 갈 거예요. 준비 시작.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내려놓고 그대로 상체 들어서 정면 바라보실 거고요. 이제 반대 방향 오른쪽으로 돌아서서 정면 보실 거고요. 우리 두 손으로 밴드 한번 잡아볼게요. 좋습니다. 밴드 살짝 잡아준 상태에서 가슴 앞쪽으로 가지고 오실 거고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볼까요? 우리 기본 자세에서 앉아주는 동작, 이렇게 plié 동작으로 연결을 하실 건데 이 상태에서 스쿼트로 연결을 하시는 거예요. 그쵸? 밴드 안 딸려가게 딱 잡아준 상태에서 일단 천천히 8개 한번 앉아볼게요. 준비. 둘, 둘, 시작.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마지막 여덟, up. 좋습니다. 자, 이제 요렇게 당겨주신 상태에서 우리 올라와서 heel up하는 동작, 그리고 다운하는 동작으로 연결해 주실 거예요. 노래 나오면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정면에서 한 번 더 동작 보고 가시면 앉았다가 heel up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둘, 둘, 시작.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마지막 여덟, up. 그대로 엉덩이 쥐어짜서 hold. 팔 당겨주신 상태에서 3초 버텨요. 3, 2, 1, heel down. 잠깐 힘 풀어주실 거고 어깨 가볍게 돌려서 반대쪽으로 그대로 돌아서 서주실 거예요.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밴드 가슴 앞쪽으로 당겨진 상태에서 먼저 8개 천천히 앉았다 일어났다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마지막 여덟, up. 좋습니다. 자, 이제 발 뒤꿈치 우리 up해서 엉덩이 힘주고 준비하고 있다가 8개. 맞아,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둘, 둘, 시작. 안고, up. 다운했다가 up, 셋, up. 그쵸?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그대로 발 뒤꿈치 다운해주시고 손 내려주시고 우리 거울을 등지고 서주신 상태에서 동작 들어가실 거예요.
오른발 앞쪽에다가 내려놓으실 거고 왼발을 뒤로 뻗어주실 거예요. 그대로 밴드를 머리 뒤에서 당기실 거라서 양손으로 나눠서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내 팔, 팔꿈치 구부리셔서 머리 뒤통수에서 잠깐 고정할 거고요. 네, 밴드가 좀 짱짱하게 걸리고 있는지 확인. 좋습니다. 이제 연습 한번 해볼까요? 팔 이렇게 뻗을 거고요. 그대로 제자리. 너무 세진 않아요? 좋습니다. 당길 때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하실 거고요. 자, 일단 먼저 8개 팔 한번 쭉 뻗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접고, 둘, 접고, 셋, 접고, 넷, 접고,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자, 그대로 팔 접어서 앞으로 나란히 뻗어내면서 런지 앉았다가요. 그쵸? 접으면서 돌아와 주시는 동작으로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둘, 둘, 시작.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돌아와서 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체인지. 반대발 뒤로 왼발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우리 triceps 동작부터 갈 거고요. 팔꿈치 구부려서 귀 옆에 단단하게 붙일게요. 자, 준비. 많이 힘들진 않으세요? 좋습니다. 자, 이제 팔 뻗어냅니다. 준비. 둘, 둘, 셋, 넷, 시작. 하나, 접고, 둘, 접고, 셋, 접고, 넷, 다섯, 체중 왼발에 계속 실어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뻗어서 팔꿈치 구부리고 런지로 연결하실 거예요. 팔 뻗으면서 갑니다. 둘, 둘, 셋, 넷, 시작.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자, 천천히 제자리 밴드 풀어주시고. 오케이. 우리 facing bar 마주보고 서주신 상태에서 어깨 가볍게 돌려주실 거고요. 팔 머리 위로 가지고서 가볍게 툴툴툴툴 털어주시고 양손 양옆으로 펼쳐내면서 우리 밴드 시리즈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